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성탄을 하루 앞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의 촛불은 우리가 만남과 화해의 촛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를 만난 자는 세상과 화해하고 이웃과도 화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오늘 만남과 화해의 촛불이 불을 밝히는 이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맞아서 연약하고 실수 많고 부족한 사람을 향해 장차 게바라 하리라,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말씀 속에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되었던 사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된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세례 요한의 제자입니다. 어떻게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까요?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식민 지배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유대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외쳤던 선지자 세례 요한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얼마나 이 세례 요한을 존경했던가 하면은 그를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메시아로 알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세례 요한이 진짜 메시아인지 알고 싶어서, 진짜 확인하고 싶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종교 전문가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 광야로 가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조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 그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 하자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세례 요한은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라고 묻자 나는 아니라 했습니다. 엘리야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자 네가 그 선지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 선지자는 누구를 말하느냐 하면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기다렸거든요. 당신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냐 묻자 이번에도 아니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종교 지도자들은 그러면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묻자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세례 요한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을 이용해서 자신은 메시아의 소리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소리에 불과하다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은 나는 메시아에 비하면은 나는 메시아의 신발끈도 풀 수 없을 정도로 하찮은 존재다. 그런데 왜 나를 메시아로 하느냐? 나는 메시아가 아니라 말합니다. 자, 그런 세례 요한이 예, 예배 시간에는 예, 핸드폰을 좀 끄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못 끄시면 옆에 계시는 분이 좀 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셔요. 그것도 지혜로운 방법이 되겠지요. 자, 이게 세례 요한이 처음에는 메시아가 예수님인 줄 몰랐어요. 그럼 도대체 이 메시아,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어떻게 세례 요한이 알게 되었을까요? 그 결정적인 계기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세례 요한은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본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세례 요한에게 사명을 주신 그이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성령이 내리는데 그 위에서 그냥 성령이 내려서 떠나가는 사람이 아니고 성령이 머물러서 계속 머무는 그 사람을 보고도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인 줄 알라 하셨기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성령이 내려서 그 사람 위에 영원히 머무는 사람, 그분이 진짜 메시아다고 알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을 보세요. 내가 보고, 세례 요한이 봤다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어느 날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했습니다. 세례 때 성령님이 예수님 위에 내려서 계속해서 영구적으로 머무르는 것을 세례 요한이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지요. 이렇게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서부터 오신다 약속하셨던 메시아임을 알게 된 세례 요한은 그 다음 날 자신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앞으로 지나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의 뜻은 우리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니 예수님을 따라가라. 이제 우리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예수님이다. 예수님 좀 따라가라 하는 뜻이었습니다. 스승님의 말을 들은 세례 요한의 두 제자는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참 세례 요한이란 분이 참 대단하신 분이다, 참 훌륭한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보다 위대한 사람을 보면은 시기하지요. 또 질투도 하잖아요. 뭐 자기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다고. 이 당시에 세례 요한의 인기는 가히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마 대선에 나왔으면 대선에도 당선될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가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름도 모르는 그 예수, 그 청년 예수를 바라보고 그분이 메시아다, 시기하지도 질투하지도 않고 자신의 제자까지도 예수님한테 보내는 놀라운 일을 했던 겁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세례 요한은 정말 훌륭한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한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되었던 세례 요한의 두 제자, 이 두 제자는 누구였을까요? 세례 요한의 두 제자 중 한 명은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나옵니다. 누굽니까? 안드레라고 하는 분입니다. 베드로의 동생이지요. 또 다른 한 명이 나와요. 그런데 또 그 한 명은 이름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요한복음서를 기록한 사도 요한이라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쓴 요한복음서에 자신의 이름을 익명으로 기록했던 것이지요. 이렇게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되었던 사람은 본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와 요한복음의 저자였던 요한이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안드레가 그의 형님을 찾아갑니다. 시몬에게 찾아갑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렇게 감격의 말을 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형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성질 급한 시몬은 그의 형제 안드레의 안내를 받아서 예수님께로 가게 됩니다. 자, 본문 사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안드레가 데리고 오는 그의 형제 시몬을 보셨습니다. 이때 보셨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보게 되면은 관심을 가지고 아주 눈여겨 보셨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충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시몬을 눈여겨 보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는 이 모습도 예수님이 관심을 가지고 아주 눈여겨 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정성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시몬에게 뭐라고 말했느냐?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너는 장차 베드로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는 이 말씀에서 게바라고 하는 뜻은 아람어로는 게바예요. 그리고 헬라어로는 베드로예요. 그리고 한국어로는 반석이고 영어로는 피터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 이름을 바꿔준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시몬의 이름을 바꿔주셨을까요? 이름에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정체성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시몬, 너는 장차 반석 같은 사람이 될 거야. 너는 지금이 모습이 아니고 너는 훗날 반석 같은 사람으로 변화될 거야 하면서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으뜸되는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제일 대 교황으로 모시고 있을 만큼 전 세계 기독교에서 없으면 안 된 반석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로마의 바티칸, 로마의 교황이 있는 그 바티칸은 바로 이 베드로의 무덤 위에 세워진 교회인 것입니다. 자, 이런 베드로가, 이런 시몬은 본래부터 대단한 분이었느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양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란 사람의 기질에는 다혈질, 우울질, 담즙질, 점액질 네 가지 기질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게바라 불려지는 베드로의 기질은 어떤 기질일까요? 베드로는 다혈질의 사람이었습니다. 다혈질은 좋은 장점이 많이 있어요. 다혈질의 사람은 항상 생기가 돌아요. 항상 떠들어요. 생기가 넘치고 낙천적이고 생동감이 있고 항상 웃고 다니고 쉽게 자신의 마음을 얼굴에 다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천진난만해요. 그래서 얼굴만 보면 그 사람은 지금 기분 좋은지 나쁜지 고민 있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얼굴에 다 나타나죠. 주변에는 친구가 많고 놀기를 좋아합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지요. 자, 그런데 반면에 이 다혈질의 단점이 있어요.
어떤 단점이냐? 조직에는 약합니다. 조직 생활을 하기는 좀 힘들어해요. 그래서 일을 벌이는 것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나 일을 마무리는 잘 짓지 못해요. 이 다혈질은 때로는 돈키호테 같이 아주 무모할 때가 많습니다. 다혈질은 또 화를 잘 냅니다. 또 화를 낸 다음에는 꼭 이런 소리를 덧붙입니다. 나는 뒤끝이 없는 사람이라고. 자신은 뒤끝이 없다고 다 잊어버려요. 그런데 상대방은 뒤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상처를 받는다 하는 사실을 이 다혈질의 사람은 자신은 상처를 주고 잊어버리고 또 완전히 다 잊어버려요. 이런 사람이 다혈질이에요. 자, 바로 이런 다혈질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를 흔히 갈릴리 호수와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갈릴리 호수는 보통 때는 아주 잔잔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바람이 불면은, 어두운 밤이 되면은 그 잔잔한 바다는 금세 사라지고 집채만한, 집채만한 파도로 돌변해서 배들을 침몰시켜 버립니다. 쉽게 말해서 베드로는 종잡을 수 없는 성격, 아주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만약에 베드로 같은 성격의 사람이 있다면은 오늘 자, 우리 내일부터 새벽기도 열심히 나갑시다. 은혜를 받으면 내일부터 진짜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며칠 나오다가 스톱하는 분이에요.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그래 끝맺음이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입니다. 한 번은 갈릴리 바다에 광풍이 불었습니다. 그때 그 광풍 속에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이 탄 배로 오신 적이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 모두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두렵지 않습니다. 호기심에 의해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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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저렇게 물 위로 걸어서 올 수 있지? 그러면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저도 예수님처럼 걸을 수 있을까요? 한번 해도 될까요? 그러자 오 그래 라고 하자 바다로 풍덩 뛰어듭니다. 대단한 믿음이지요. 그런데 바다로 들어갔다면 끝까지 걸어야 되는데 조금 걷다가 그만 시선을 예수님에게서 바람 부는 바다로 옮겨버립니다. 그러다 물속에 빠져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소리를 질러댑니다. 그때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 이 다혈질의 베드로를 붙잡으면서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 하는 꾸중을 들었던 자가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처음부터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다 하는 겁니다. 또 한 번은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세족식을 한 거죠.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건 종들도 남의 발은 씻겨주지 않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어떻게 저희들의 발을 씻겨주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반대했습니다. 그러자가 예수님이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상관이 없다 하자 금세 돌변해서 그러면 예수님 제 머리부터 발까지 다 씻겨주세요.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자신은 다른 제자가 다 예수님을 배신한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아니, 자기 얘기만 하면 되잖아요. 예수님, 나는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꼭 다른 사람을 끌고 들어가요. 다른 사람은 다 배신하지 않을지라도, 다른 사람은 다 배신할지라도 나는 배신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위험에 빠지자 가장 먼저 배신한 사람이 누구냐? 베드로입니다. 나는 예수란 사람 몰라요. 나는 예수를 몰라요. 진짜 모른다니까요. 그렇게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러다가 닭이 우니까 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을 했던 자가 바로 이 베드로입니다. 정말 베드로는 많은 약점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는 왜 이런 사람을 반석 같은 사람이 되리라 말씀하셨을까요? 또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 걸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은 게바가 되리라 하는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만 주신 말씀은 아니거든요. 우리 모두에게도, 여러분 모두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장차 게바가 되리라. 여러분은 장차 게바가 되실 것입니다. 아멘이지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한 두 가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님의 가능성의 말씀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만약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아이고 참 예수님, 말씀이 좀 되는 말씀을 하세요. 저 같은 놈이 무슨 반석이 됩니까? 사고나 안 치면 다행이지요. 그런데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을 보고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 진짜 메시아 맞습니까? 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부정했다면 반석 같은 베드로는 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우리도 이 예수님의 말씀의 가능성을 부정한다면 우리를 또 더 이상 베드로 같은 반석의 사람이 될 수는 없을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인디언 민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닭장 속의 독수리. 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떤 개구장이 인디언이 산에 올라갔다가 독수리 알을 하나 주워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걸 알을 품고 있던 암탉의 둥지 속에 쑥 집어넣게 됩니다. 한 달이 지나자 여러 병아리들과 함께 새끼 독수리도 부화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새끼 독수리는 너무 달라요.
병아리들과는 너무 몸집이 커요. 그리고 부리도 크고 또 발톱도 날카로워요. 또 깃털도 삐죽삐죽 났기 때문에 정말 이 새끼 도리는, 새끼 독수리는 자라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다르게 생겼을까? 나는 왜 저 병아리들과 다를까? 새끼 독수리는 그저 자신이 병아리려니 하고 다른 병아리들처럼 똑같이 자랐습니다. 나다들 쪼아먹는데 부리를 사용했고요. 벌레를 찾느라고 그 날쌘 발톱으로 땅을 헤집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병아리들한테 왕따 안 당하려고 돋아나오는 날개를 자신의 부리로 쪼아 먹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밤에 이 들쥐들이 닭장을 습격해 왔습니다. 닭장은 아수라장이 됩니다. 닭들은 모두 자기들보다 훨씬 덩치가 큰 이 큰 독수리를 쳐다봤습니다. 야, 네가 덩치가 제일 크잖아. 저 들쥐 좀 어떻게 해봐. 그런데 이 덩치 큰 독수리는, 야, 나만 무섭냐? 너만 무섭냐? 나도 무섭다고 그냥 들쥐들을 피해서 우왕좌왕 도, 도망을 다니다가 날이 밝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닭장 속의 독수리도 늙었습니다. 다른 닭들과 함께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 되었습니다. 독수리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을 쳐다보다가 높이 나는 위용 있는 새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매섭게 생긴 부리, 갈기처럼 보이는 발톱, 우아하고 멋진 날개, 부라리고 있는 그의 그 새의 눈 아래에는 들쥐들이 다 도망을 갑니다. 들쥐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짐승들도 양들도 염소들도 전부 다 나살려하고 도망을 갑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야, 저렇게 멋진 새도 있었네. 초라하게 늙은 독수리가 중얼중얼거렸습니다. 그러자 그 독수리랑 같이 자라는 닭이 독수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응, 저건 독수리라고 하는 새야. 새들 중에서는 짱이야. 새들 중에서는 왕이야. 그런데 넌 꿈도 꾸지 마. 너는 들쥐한테도 쫓겨다니는 닭이잖아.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뭡니까? 예수님 우리를 게바라고 하셨는데, 너는 게바가 되리라 가능성을 주셨는데, 사람들은 스스로 나는 게바가 아니야, 나는 독수리가 아니야 하며 스스로 닭장 속에 자신을 가둬놓고 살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교훈을 줍니다. 최근 인간의, 인간의 뇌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뇌에 대한 연구가 더 활발해서 좋은 결론이 나면은 아마 치매도 예방할 수 있으리라 하는 기대감을 갖게 되지요. 그런데 인간의 뇌를 연구하시는 모든 분들이 말합니다. 인간의 뇌가 얼마나 대단하냐. 브리타니카 백과사전을 통째 암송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뇌는 사십 개국의 언어를 마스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사십 개국까지 언어를 마스터할 수 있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스스로 닭장 속의 독수리처럼 그 가능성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의식으로 인해서 뇌 기능의 십 퍼센트 이상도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이 십 퍼센트를 조금 더 넘겨서 사용했다고 그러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뇌의 기능을 몇 퍼센트 사용하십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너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이 변화시킬 미래의 가능성을 좀 믿고 닭장 속에 독수리처럼 살지 말고 여러분 땀 흘리고 여러분 때로는 노력을 하고 여러분 실력을 키워서 여러분 하늘을 날아다니는 독수리가 될 수 있기를, 그런 비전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베드로처럼 되려면은, 진짜 반석 같은 사람이 되려면은 예수님 안에서 미래를 보는 시선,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미래를 보는 눈을 가져라, 우리의 시선을 좀 바꿔봐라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는 정말 너무너무 작은 씨앗입니다. 한 번은 제가 겨자씨와 이게 들깨지요. 여러분 들깨 아십니까? 들깨 한 알과 겨자씨 한 톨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느 정도로 겨자씨가 작으냐? 들깨는요, 겨자씨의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 큽니다. 그러니까 들, 얼마나 적은지 아시겠죠? 이 작은 이 겨자씨가 땅속에 심겨지면 큰 나무가 된답니다. 큰 나무가 돼서 수많은 동서남북의 새들이 와서 그 겨자나무 위에 거하면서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그런 꿈을 꾸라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자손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축복하십시오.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여러분, 우리 앞사람 옆사람 한번 축복할까요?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한번 축복합시다. 여러분은 장차 게바가 되리라. 예, 말씀만 들어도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은 게바하고는 거리가 멀지요. 좀 수준이 낮지요. 연약하지요. 그러나 주의 말씀 의지해서 말씀을 선포하세요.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우리는 작은 겨자씨 하나를 손에 들고서도 미래의 그 씨가 큰 나무가 되어서 수많은 새들이 와서 그곳에서 거하며 평안을 누리는 그런 꿈을 꾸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 시각을 가지라 하는 겁니다. 이탈리아에 가면은 피렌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도시가 있습니다. 이 피렌체는 아주 유명한 도시예요. 멋진 미술과 화려한 조각품이 많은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피렌체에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대리석이 사십 년 동안 버려진 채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사람이 천오백일 년에 피렌체 시의회에 요청해서 그 대리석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십시오 해서 허가를 받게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쓸모없다고 버린 대리석입니다. 그런데 그걸 조각품으로 만든다 하는 소문이 나자 피렌체 사람들과 많은 사람들이 이 미켈란젤로가 하는 이 작품을 구경하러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는 작업실의 문을 닫아버리고 홀로 삼 년간 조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간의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칸막이를 드러내자 그 낡고 그 보잘것없는 폐석은 간데없고 늠름한 청년 다윗이 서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미켈란젤로의 데이빗, 즉 다윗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켈란젤로가 만든 다윗상의 대리석은 사십 년 동안 사람들이 거들떠 보지도 않은 돌이었습니다. 상처난 대리석이었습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의 눈에는 그 상처난 대리석의 모습을 본 것이 아닙니다. 대리석 속에 있는 골리앗을 무너뜨린 위대한 영웅 다윗을 보았던 겁니다. 동일한 돌덩어리를 보더라도 시각을 달리하면 이렇게 다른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매스컴을 통해 날마다 알려지는 현실의 아픔, 고난, 어려움만을 보십니까? 아니면은 야속하기 짝이 없는 배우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자녀, 내 마음을 몰라주는 부모, 내 이 한많은 마음을 몰라주는 친구들을 원망하며 바라보고 사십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현실의 아픔만을 보지 않습니다. 현실의 고난만을 보지 않습니다. 현실의 어려움만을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은 고난 넘어 계시는 주님을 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아픔 넘어 계시는 주님을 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이 만들어 가실 미래를 바라보고 꿈꾸며 노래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내가 게바가 되리라 하시는 주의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입니다.
장차 게바가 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은 우리들의 시선을 자신의 연약함만을 바라보는 삶으로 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이 연약한 베드로에게 만들어 가시는 그 가능성을 믿고 우리들도 그렇게 가능성의 미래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눈을 통해 자신을 보면은 뭐가 보입니까? 하찮은 자기 자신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나는 하찮다. 나는 약점이 너무 많아. 나는 너무 다혈질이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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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혈질의 시몬의 모습만 보여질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시선을 가지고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의 눈 속에서 베드로가 보일 겁니다. 여러분은 시몬이 아니라 여러분은 장차 게바가 되리라. 게바요 반석이요 베드로가 될 것입니다. 바라건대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하신 오늘 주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비록 땀 흘리는 수고가 있을지라도, 때로는 아파서 눈물 흘리는 과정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만들어 나가실 미래를 상상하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성실하게 여러분의 실력을 키워내십시오. 그리하여서 여러분이 마침내 게바가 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의 게바가 되십시오. 여러분 직장의 게바가 되십시오. 여러분 이 나라의 게바가 되십시오. 여러분이 이 세상의 게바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의 실력을 쌓아 나가면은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